안녕하세요. Code Vader 팀의 월뮤입니다. 이번 강의는 저번 강의에서 예고했던 것과 같이 RPG Maker VX Ace의 기본적인 tool들과 이제 필드를 map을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맨 위쪽에 있는 파일부터 help까지, 아니 파일부터 게임까지의 내용들은 전부 여기 바로 밑에 줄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설명을 생략하고요. help는 뭐 별로 쓸모없는 기능이니까 넘어가고, 이제 밑에서부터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때 쓰는 건데, 지금 시작했을 때 보면은 프로젝트 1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저는 이건 강좌라고 지어볼게요. 이거는 folder name입니다. 그리고 타이틀을 2강이라고 하고, 이제 밑에 나오는 location은 경로죠. 이제 누르면 이제 경로가 떠요. 경로. 그러면 저희 folder name을 강좌라고 했으면 이제 여기 프로젝트 1 외에 강좌라는 폴더가 따로 하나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OK를 눌러보겠습니다. 2강이라는 프로젝트 밑에 map 001이라는 map이 생겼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Open project를 하면, 아니, 이 new project에서 이거 열어보면 강좌라는 폴더가 새로 생겼죠. 그리고 있는 건 이건 그냥 프로젝트를 여는 거예요. 원래 있던 프로젝트, 기존 프로젝트를. 그리고 이거는 프로젝트 저장 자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한 번씩 튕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잘라내기, 복사, 붙여넣기, 삭제, 되돌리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저장부터 되돌리기까지 단축키는 외워두셨으면 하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delete를 제외하면 나머지 컨트롤을 이용해서 컨트롤 S, 컨트롤 X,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Z입니다. 평소에도 자주 쓰는 단축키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시도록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거는 map을 수정하는 거예요. 이 아이콘을, 세 개의 아이콘이 있는데 이 아이콘을 눌러두면 옆에 있는 아이콘 사용해서 map을 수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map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이걸 수정할 수 있고, 이제 옆에 있는 건 이벤트. 이벤트에 관한 경우는 이제 캐릭터를 이렇게 옮길 수 있고 한데, 새로 그리고 타일에 새로운 이벤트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강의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region 같은 경우에는 지역이란 뜻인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여기서는 보이지만 다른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렇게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이것도 아직까지는 사용하지 않을 기능이고요. 일단 맵으로 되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확인할 거는 이제 펜슬. 펜슬은 그냥 여기 하나를 선택해 놓고 그러면 점을 찍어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직선상으로. 기본적으로 도트 그래픽이니까 곡선을 만들 수는 없어요. 다 이렇게 직선으로 하고, 다음 거는 사각형 모양은 딱 이게 느낌이 오죠? 이제 보이는 대로 사각형 모양을 이렇게 만듭니다. 드래그 방식이에요. 드래그 방식. 원 모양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만들 수 있지만 역시 도트 그래픽이기 때문에 깔끔한 원을 만들 수 없어요. 그냥 원의 모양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인트통 모양은 이제 채워넣기. 지금 여기 맵 전체가 잔디밭으로 통일되어 있죠? 그럼 통일되어 있는 구를 채워넣기를 눌러놓고 여기 용암 같은 거 선택하고 클릭을 한 번 하면 전체가 용암으로 채워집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새로운 종류의 땅을 해놨죠. 이제 채워넣기를 하고 여기 부분을 눌러볼게요. 여기 안을. 그러면 여기 안쪽만 용암이 채워지죠. 이렇게 많은 부분을 칠해야 할 때 연필이나 사각형 모양 등을 사용할 필요 없이 채워넣기를 사용하지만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이제 그림자인데요. 그냥 이렇게 보면은 별로 어디에 쓰는 건가 할 수 있는데, 참고로 그림자는 지우개가 없기 때문에 그려둔 거를 다시 그림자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해야 돼요. 이제 한번 뭔가를 만들어 볼게요. 그림자를 활용하기 위해서 이거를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성벽이 세워졌잖아요. 근데 성벽이 살짝 뭔가 입체적이지 않죠? 너무 평면적인 느낌. 그러면 여기다가 그림자를 이렇게 해두면 뭔가 좀 더 입체적인 느낌. 햇빛이 이쪽에서 이쪽 방향에 해가 있고 이렇게 내리쬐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3D 같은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이제 이거는 그냥 줌하고 줌 아웃입니다. 8배율까지 할 수 있고요. 8분의 1배. 또 옆에 있는 것들은 여러가지 있는데 데이터베이스, resource manager, script editor, sound test, character generator 이렇게 더 자세한 부분은 이것도 아까 이 두 개와 같이 나중 강좌에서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설명하기는 무리가 있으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건 플레이 테스트는 이제 게임을 만들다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추가된 기능인데요. 지금 누르면 소리가 좀 크니까 조심하세요. 이제 저장하라고 떠요. 이렇게 원래 물이었다가 잔디로 덮었으니까 이제 바뀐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저장하라고 뜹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이제 캐릭터 생겼죠? 이거를 방향키로 조정할 수 있어요. 네, 기본적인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고, 지금은 잔디밭이 뻥 뚫린 곳이어가지고 어디든지 갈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산을 놓아볼게요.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 보겠습니다. 산에 둘러싸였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하고 플레이를 누르면 갇혀서 못 나가요. 이렇게 산이라는 새로운 오브젝트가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통과할 수 없는 오브젝트가 생기면 지나갈 수 없습니다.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맵을 만들 수 있고요. 또 기본적인 여기 A에 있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땅하고 폭포 같은 거, 이거는 폭포도 쓸 수 있고 물살로도 쓸 수 있고 하고, 또 여기는 좀 특수한 지형물 같은 건데요. 이렇게 성이 있잖아요. 근데 성을 이렇게 만들고 누르면 잘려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하기에는 시간도 걸리고 귀찮고 이렇게 하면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여기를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큼 하고, 지금 네모가 커졌죠? 아까보다. 그러면 이렇게 클릭하면 선이 한꺼번에 이렇게 생깁니다. 이런 방식으로 쉽게 큰 건물들도 설치할 수 있고, 지금은 라이트판에다가 DLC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구조물이 이렇게밖에 없는데 돈을 더 지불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툴과 매핑에 대한 설명이 끝났습니다. 네, 다음 강좌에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